홍남기 경제부총리가 개도국 특혜 이슈와 관련해 기존 혜택에 당장 영향은 없으며 논의 중인 WTO 농업협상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용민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오이시디 가입을 계기로 우리 정부는 농업 분야에서만 예외적으로 더블유티오 개발도상국 특혜를 인정받아왔습니다. 최근 더블유티오 내에서 이에 대한 다른 개도국들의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홍남기 경제부총리 주재로 대외 경제장관 회의를 열고 더블유티오 개도국 특혜 관련 대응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홍 부총리는 이에 대한 우려에 대해 기존 협상에서 확보된 특혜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개도국 특혜 이슈는 해당 국가들이 기존 협상을 통해 확보한 특혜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미래의 더블유티오 협상에서 개도국 특혜를 적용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사안이라는 점입니다.
홍 부총리는 이어 농산물 관세율이나 더블유티오 보조금 규모 등 기존 혜택에 당장 영향은 없다며 현재 논의 중인 더블유티오 농업 협상은 없고 당분간 예정된 협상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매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며 국익 최우선, 이해 당사자와 충분한 소통 등의 원칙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외 경제장관 회의에서 이 같은 안건이 논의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홍 부총리는 쌀 관세화 협의와 관련해서도 언급했습니다. 현재 마무리 단계에 와 있다며 기존 오백십삼 퍼센트의 쌀 관세율 유지로 농업에 추가적인 부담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KTV 김용민입니다.